순돌식사 구로기계공구상가 칭니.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역 중 하나가 아닐까요? 구로역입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인천 쪽, 그리고 연천 쪽, 그리고 신창 쪽이 세 군데가 합쳐지는 역은 바로 이 구로역밖에 없죠. 저는 구로역을 꽤 자주 오는 편입니다. 제가 사실은 책을 내기 위해서 글쓰기 모임을 하고 있는데요. 그 모임 장소가 바로 구로역 주변의 공장단지 안에 있는 한 카페이기 때문이죠. 언젠가 그 카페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고요. 오늘 소개할 곳은 바로 구로역 나오면 있는 공구상가 단지의 지하상가 한 식당입니다. 총 A, B, C, D 네 개 동으로 이루어진 구로 공구상가를 지나다닐 때마다 많이 궁금했었습니다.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식사를 하실까? 그래서 이 공구상가 단지 지날 때마다 유심히 봤는데 지하에 식당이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용기 내어 구로 공구상가 안 지하 아래로 내려와 봤습니다. 전반적으로 꽤 추억이 서린 지하상가 내 식당들이었는데요. 제가 오늘 택한 집은 그 중에서도 어, 중화요리집인 칭니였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브레이크 타임에 딱 걸려가지고 일단 상가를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와, 여기 헤어모드 미용실 뭔가 좀 확실히 예전 느낌이 고스란히 담겨있지 않나요? 생각보다 지하상가 아래에는요, 활기차게 영업하는 집들이 많아서요. 제가 앞으로 여기 글 쓰러 올 때마다 저녁을 먹을 타임을 딱 만들어가지고 한 군데씩 도장 깨기 하듯이 들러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오픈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아직 좀 늦으시네요. 좀 더 기다려 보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문은 열리더라고요. 뭐 그래도 주인 없는 식당에 들어갈 수야 없겠죠. 밖에서 <laughs> 좀 기다리다가 보니까 어, 헐레벌떡 사장님께서 뛰어오시더라고요. 굉장히 미안해 하시면서 많이 기다렸냐고 여쭤봐 주시는데 그 마음이 정말 고맙더라고요. 어, 여기 메뉴는요, 가격이 착한 가게로 지정되어 있을 정도로 꽤 저렴한 편이었고요. 특히 요일밥 메뉴가 있어서 이 점 때문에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요일별로 골라서 잡수시러 오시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로공구상가 칭니. 여기 식당 구조가 좀 나름 독특했는데 약간 기역자의 두 개의 점포를 같이 쓰는 듯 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문이 열려있는 주방형 구조여서 이렇게 요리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더라고요. 기본 상차림 나왔는데요. 제일 아쉬웠던 것은 완벽히 중국산 김치였다는 것이었고요. 어, 그래도 차가 나와가지고 그 점은 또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제가 시킨 음식은 두 가지였는데요. 그 중에 탕수육이 먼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미니 탕수육입니다. 칠천 원짜리이고요. 칠천 원을 생각해보면 양 정말 푸짐하지 않나요? 가격도 가격이지만 뭔가 탕수육의 튀김옷 상태와 색이 어, 예사롭지 않길래 소금 후추 부탁드려서 일단 고기 튀김처럼 한번 먹어봤습니다. 굉장히 바삭바삭하면서도요, 평소 먹던 전분 위주의 탕수육이 아니었습니다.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 혹시 집 탕수육 그 레시피라고 아실지 모르겠는데 어, 약간 달걀이 더 많이 들어간 듯한 그러한 고소함이 있는 탕수육이었습니다. 확실히 탕수육은 또 차별점이 있는 게 그 튀김도 튀김이지만 소스도 저렇게 새빨갛게 나오고요. 채소 아낌없이 듬뿍듬뿍 넣어서 소스도 이렇게 많이 주시더라고요. 여기 탕수육이 미니뿐만 아니라 대중소도 있어서 어, 만 삼천 원, 만 팔천 원, 이만 삼천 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이게 미니 탕수육이라면 도대체 대짜 탕수육은 양이 얼마나 나올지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로 공구상가 종사하시는 분들께서 회식하실 때 아마 탕수육 대짜 시키시면 푸짐하게 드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저는 구로 공구상가에서 일하는 사람도 아닌데 마치 퇴근 후에 한잔 하는 <laughs> 것처럼 분위기를 좀 내봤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 칭니가 있는 구로기계 공구상가에 대한 역사를 알다 보니까 뭔가 모르게 친밀감이 더 느껴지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이 공구상가는 서울 미래유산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지정이 되었으니까 십 년이 훌쩍 넘었는데요. 이곳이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된 까닭은 뭐 우리나라 최대의 산업용품 단지이기도 하지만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영등포 지역의 소상공인 분들께서 조합을 형성하시고 또 산업화 시대의 산업역군 분들께서 어, 우리도 가게를 갖자 하는 내 가게 갖기 운동의 결과로 그 결실이 이 구로역 주변에 맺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산업화 역사의 살아있는 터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 구로기계 공구상가에 대해 말씀드리는 사이에 어, 잡탕밥이 나왔었네요. 아, 이게 요즘에는 잡탕밥이라고 부르지 않고 여기서도 그렇지만 특밥이라고 많이 부르죠. 아무래도 이 잡탕이라는 게 약간은 저속한 낮추어 부르는 의미가 있어서 그런지 특별하게 특밥이다라고 여기서도 부르더라고요. 칭니 특밥. 칭니라고 하는 가게 이름을 붙인 유일한 밥이었는데 가격은 팔천 원이었는데 어, 그 특밥답게 굉장히 많은 재료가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탕수육 소스에서도 미리 좀 예상을 했지만 비록 통조림 제품도 많이 이용하더라도 어쨌든 이곳 사장님은 재료를 최소한 아낄 생각은 없으신 듯 합니다. 그 실제로 칭니, 칭니, 아 이게 성조도 중요한데 칭니, 아 아니네요. 칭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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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맞네요. 칭니. <laughs> 제가 또 고등학교 때 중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해가지고 어 좀 또 예민한데 이게 또 뜻이 아무튼 허물없이 친한 막역한 사이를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이 식당은 식당 이름답게 이 구로기계 공구상가에서 일하시는 분들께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아주 허물없이 친하게 따뜻한 음식을 내어주시는 그런 식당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요즘 계속 식당 리뷰할 때마다 드리는 말씀인데 이 집을 일부러 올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저도 여기 이 미니 탕수육과 특밥 이외에는 다른 것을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함부로 또 추천을 해드리기도 좀 곤란한 지경입니다. 그런데 확실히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여기가 어쨌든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울 미래유산으로서 천구백팔십일 년에 완공되어 이 기계공구 상가 단지와 더불어서 지하 식당들이 영업을 이어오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그런지 묘한 그 향수를 느끼게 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제 <laughs> 나이랑도 좀 얼추 비슷한데요. 천구백팔십 년대를 기억하시는 분들이라면 약간은 그때로 돌아간 듯한 느낌도 드는 묘한 향수가 담겨있는 식당이었던 것만은 분명합니다. 먹으면서 또 다음 먹을 것을 궁리하는 게 또 둥둥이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또 남자들의 또 메뉴 중에 대표적인 것이 또 돈가스와 제육볶음 아니겠습니까? 또 제가 아까 둘러보니까 여기 또 묘한 느낌의 돈가스 제육볶음 집도 있더라고요. 이 안 지하 식당들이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아도 또 메뉴가 다 겹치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곳 지나면서 한 번쯤은 이곳저곳 들르면서 또 묘한 분위기의 식당이 있다면 꼭 소개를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우, 이과두주도 종류가 있는데 여기 이과두주 오십육 퍼센트짜리 북경 이과두주 참 세네요. 그런데 든든히 먹어가지고 또 술 취하는 줄도 모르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구로역이 참 중요한 역인데 또 막상 맛있는 집 찾기가 또 생각보다 쉽지 않죠. 이 구로기계 공구 상가는요, 그런 점에서 참 재미있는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느덧 식사하고 나와 보니까 이 겨울밤이 무르 깊어서 또 묘한 객창감을 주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게 또 요즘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해보며 맛있게 식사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